안녕하십니까. 오늘 일기예보가 비가 오늘 하루 종일 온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은 날이 개어 있습니다. 그럼 뭐 날도 이렇게 개이고 이래가 나중에 뭐 비가 올 때까지, 예, 나중에 오후에 태풍이 온다니까 낚시 지장이 없으면은 그때까지 낚시를 한번 해볼 참입니다. 그 주남 다리 쪽에 가가지고 오늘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야, 이 물이 너무 많이 찼네. 어휴. 주, 주남다리, 야, 주남다리가 물에 다 잠겨가지고 물살도 엄청 셉니다. 이야, 이 낚시가 오늘 곤란하네, 여기서. 주남 돌다리. 아, 정말. 물이 너무 많이 찼, 물도 너무 세고. 일단은 다른 곳으로 한번 옮겨가 봐야 되겠어. 낚시할 만한 곳을 갖다 이리저리 둘러보았는데 마땅히 할 만한 곳은 없고, 지금 제가 요 오가 있는 곳은 어, 우곡지, 창원 저 동읍 우곡지라는 곳인데, 저 바로 앞에 저 보이는 곳은 국방과학연구소, 그리고 요 뒤에 산 병풍처럼 펼쳐지가 있는 곳은 이 정명산입니다. 정명산. 정명산이고, 그 바로 밑에 이렇게 계곡형 저수지, 우곡지. 저 바라 보이는 곳은 창원이고, 그럼 제가 이 서가 있는 이곳은 어, 이건 김해 관할입니다. 네. 오늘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낚시할 곳은, 제가 오늘 앉아 낚시할 곳은 이 바로 뚝, 무너미 반대쪽 이 뚝입니다. 우곡지 뚝, 뚝 쪽에, 뚝 밑에 쪽으로 보고, 예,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물이 지금 음, 저수지 물은 그렇게 가득 차지가 않았는데 물색은 이렇게 비가 오고 이래가 좀 탁해지가 있습니다. 한번 제가 패갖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도 그 수로 쪽에, 주남 그 수로 쪽으로 낚시를 해보려고 아마니 봐도 앉을 만한 자리가 형성이 안 돼가지고, 그래요. 저 수로, 어, 저수지를 찾게 됐어요.
한 십 년 만에 이 자리에 왔는데, 아, 물색이 항토 물색이네. 던지는 지 뭐 그리 오래되진 않은데 뭐 미동도 없습니다. 십 년 전에 왔을 때 그때는 블루길이, 대차 블루길들이 입질을 해가지고 몇 마리 낚아봤는데, 지금 저 건너쪽 저쪽으로는 지금 데크로드가 만들어져 가지고, 저 만들어지기 전에는 참 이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낚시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. 가끔 아, 다 밥 먹고 막 이리 움직이고 이랬는데, 아니, 커피도 한 잔 못했는데 일단 커피도 한 잔 끓여 먹고 좀 여유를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. 맨 우측에 있는 찌가 조금 잠겼는데, 음, 입질인가. 이런 저수지는 수심이 깊기 때문에 입질이 한번 오면 씨알이 그렇게 크지 않아도 정말 힘이 좋죠. 그 맛에 이리 좀 깊은 수심들을 노리는데, 예전에 여기 새우가 많아가지고 지금도 보면 뭐 밤에는 새우가 많겠죠. 저수지에는 얼마나인데 그 새우를 잡아가지고 던지면은 한 이십칠, 팔 정도 되는 씨알들은 막 한 입에 덥석에가 찌 올림도 아니고 이게 약간 경사가 지다 보니까 그냥 찌를 끌고 들어가 버립니다. 깔짝깔짝 하는 것도 아니고 막, 막 한 번만에 덥석. 이야, 정말 손맛 좋은데. <clears throat> 야, 야, 그렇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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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야, 이거 뭐고, 이거. 어휴, 이거 뭐고. 어, 이야, 끌고 들어가는 입질. 이거 뭐고. 오, 아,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응? 아이, 거북이네. 응? 아이씨, 가만히 있어, 임마. 음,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아, 야, 야, 그렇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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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야, 이거 뭐고, 이거. 어휴, 이거 뭐고. 어, 이야, 끌고 들어가는 입질. 이거 뭐고. 오, 아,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어? 아이, 거북이네. 응? 아이씨, 가만히 있어, 임마. 음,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아, 이놈 자식. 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, 샤, 샤. 가만히, 아, 이놈 자식. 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, 샤, 샤. 가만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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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, 가만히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아, 아하. 아, 이 뭐고, 이거. 거북이 아이가. 아, 큰일 났네. 이거 몰라고 막. 어, 이거 무슨, 이거 어째 빼주노? 어? 까, 까. 아이씨. 응? 니가 와, 거기 있어. 아, 아, 다. 음.
잡았다. 그렇다. 아, 또 거북이가. 아닌데. 잡았다. 아이고, 씨. 어이, 어이씨. 어이. 이야, 아니. 우와. 대박이 대박. <laughs> 가만히, 가만히. 우와, 이거야. 어이. 야, 아니. 어우. 어이구. 어이구야. 우와. 이야, 이 대박이다. <laughs> 어이, 이거 어쩌나. <laughs> 쟤 보자. 아이고, 이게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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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아, 있다. <laughs> 어이, 가만히, 가만히. 어이. 잡았다. 그렇다. 아, 또 거북이가. 아닌데. 잡았다. 아이고, 씨. 어이, 어이, 씨. 어이. 이야, 아니. 우와. 대박이 대박. <laughs> 가만히, 가만히. 우와, 이거야. 어이. 야, 아니. 어휴. 어휴. 어이구야. 우와. 이야, 이 대박이다. <laughs> 어이. 이거 어쩌나. <laughs> 쟤 보자. 아유, 이게. 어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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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있다. 어이, 가만히, 가만히. 어, 가만히, 가만히. 아, 이거 진짜. 가만히 있어. 어, 미안, 미안, 미안. 아유, 이제, 다시 있다. 어, 어, 어. 예, 붕어. 오, 이야.
아, 촬영하시는 거예요?
예. 어휴, 사십일, 사십일 점 오. 사십일 점 오. 우와, 완전 대박이다. 어. 어. <laughs> 아이고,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아이고, 빨리 놔줘야겠다. 아이고. <laughs> 예. 아이고, 아이고, 고마워. 아이고, 잘 가. 이야. 우와. 아, 또 아침에 거북이 한 마리 하고, <laughs> 저거 한 마리.
거북이가 있었어요?
예, 거북이 한 마리 하고, <laughs> 이거 한 마리. 어이구야. 어, 완전 대박이다.
거북이 또 잡으면 그만해. <laughs> 우와, 오늘 이 대에 오늘 두 번, 아, 붕어는 사십일 점 오. 이야, 바늘 두 개 중에 아까 거북이 때문에 바늘 하나는 터뜨리고, 그 하나 갖고 던지놨는데, 여기 물고 슬 올라오네. 이야, 이 바늘 바꿔야 돼. 이야, 이야, 붕어 씨알 크네, 이거. <laughs> 아. <laughs> 자, 보셨죠? 아, 딱, 이유가 빵이 막, 대빵 큽니다. 아우, 내가 금방 이래 놓아줬습니다. 이야, 이야, 수심이 깊으니까 아마. 어, <laughs> 이야, 금방, 다시 한 번 더. 이야, 이거 한 방 해주네. <laughs> 이야, 그물에 넣어둘라 하다가 그냥 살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살려줬습니다. 아, 이거 대박이다. 야, 이 봤나. 우와. 지가 아주 천천히 탁 올라오는 걸 보고 챔질을 했는데, 제일 좌측대에 수심이 삼 미터 한 이십 되거든요. 되는데, 앞번에 거북이를 한 마리 낚아 그 거북이 뺀다고 바늘 두 개 중에 하나를 갖다 버렸는데, 그 하나로 던져놓고 조금 이따 바늘 갈아야지 하고 그대로 두고 있었는데, 아, 그게 꼬물락거리고 쫙 올라오네. 아, 아, 크네.
이야, 저는 저수지에서 잉어 오십칠 센티미터 되는 거 한번 잡아보고, 붕어는 이십칠, 이십팔, 그 월척급 이 정도 수준이 되는 고기들만 잡아봤는데, 야, 오늘 이게 대박이네. 보니까 예, 가쪽에서 노네. 날이 밝아도 또 그 좌측편에 입질하기는 하는데, 뭐 입질인가 올라갔다 내려갔다. 아, 이제 낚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바람도 조금 세게 부네요. 불고 뭐 큰 손맛 한번 봤는데 또 뭐 더 <laughs> 좀 뭐 하늘이 지금 좀 어둑어둑하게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, 큰 비 오기 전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모습 한번 보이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.